내가 이걸 샀다가 팔아서 저걸 샀다가 팔아서 그러면 계속 누수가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다음 단계로 나가는 게 쉽지 않습니다. 간단히 말해서 대학교가 없어진다고 해도 서울대, 연대, 고대는 남을 거 아니에요. 반갑습니다. 연구명 부동산 연구소 황소장입니다. 오늘은 100억 자산가가 된 의사의 두 가지 방법과 그 다음 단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릴 거예요. 근데 이 이야기를 해드리는 이유는 의사인분들 중에 어떤 로드맵인지 어떤 방법으로 그렇게 되는지에 대해서 묻기 위해서 상담을 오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이 영상을 보고 의문점을 해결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이 내용의 상세한 버전은 제가 연구명 부동산 연구소 카페에 작성해 놨으니까요. 디테일한 부분이 궁금하시면 그 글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말한 100억은 순자산 기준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순자산 100억이라는 돈이 병원이 잘 되는 의사인 경우에 50대 중반 정도가 되면 그 정도 순자산을 갖게 됩니다. 잘 된다는 기준은 세후 월 7, 8천만 원 이상이에요. 근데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뭐 모든 병원이 다 그렇게 되냐, 뭐 의사의 현실을 모른다, 내지는 병원마다 다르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요. 제가 주제로 말하는 건 이제 강남 빌딩을 주제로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리고 강남 빌딩을 살 수 있는 분들이 저에게 와서 상담을 하시잖아요. 그런 분들이 그 정도 소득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지 보편적으로 평균적인 소득이 그 정도라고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사람마다 다르지만 제 입장에서 보니까 그렇더라는 거예요. 그 정도 벌고 모아서 집도 사고 재테크를 좀 하다 보면 50대 중반 정도면 순자산 100억 정도가 됩니다. 그 과정이 뭐냐면 이렇게 됩니다. 돈을 모아가지고 집을 하나 사요. 집을 하나 사고 나서 그 뒤에 한 번이나 많으면 두세 번 갈아타기를 해서 내가 거주하는 지역의 대장 아파트의 중대형 평수에 거주하게 됩니다. 그게 이제 그 순자산 100억의 기본 어떻게 보면 시작점이죠. 그렇게 되고 나서 그 뒤에 꼬마 빌딩 하나를 삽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나서 몇 년이 시간이 지나거나 아니면 좀 더 지나거나 하면 50대 중반 정도에는 순자산이 100억 정도 된다. 그리고 또 내가 매달 모으는 것도 있고요. 이 로드맵대로 하면 안 되기가 많이 힘들어요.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시간 지나면 저녁 되는 것처럼 이렇게 하면 그냥 순자산 100억이 됩니다. 근데 이 로드맵은 너무너무 쉽고 간단하잖아요. 근데 이 간단한 거를 실행하는 건 또 어렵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요. 예를 들어서 다이어트 하려면 적게 먹고 운동하는 거잖아요. 누구나 다 알아요. 먹던 양을 반으로 줄이고 운동량을 2배로 늘리면 돼요. 근데 그걸 하기가 힘들죠. 근데 어디까지는 그래도 사람들이 하냐면 내가 거주하는 지역에 대장 아파트를 사서 만족할 만한 집을 소유하는 데까지는 됩니다. 그건 어떻게 보면 반강제성이거든요. 그리고 꼭 해야 될 것 같고 어떻게 보면 인생의 숙제 같은 거. 근데 여기서 건물로 넘어가는 요 단계부터가 정말 어려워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했던 가장 큰 투자가 집이었는데 집에 몇 배 되는 거를 해야 되니까요. 그러니까 이거는 엄두가 잘 안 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리고 집을 하나 사고 나서 내지는 집을 예쁘게 꾸미고 나서는 만족감이 높기 때문에 아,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노력했는데 조금 쉬어갈까? 내지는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뭔가 좀 기분풀이 소비도 해볼까? 아니면 내가 투자를 좀 어디 해볼까? 그 투자라는 게 병원에 관련된 경우도 있고 병원에 관련되지 않은 경우도 있고 지인의 얘기를 들은 경우도 있고, 그런 것들로 어떻게 보면 돈이 허비되거나 엉뚱한 데 쓰이거나 시간 지나 보니까 내가 원치 않는 결과로 귀결되거나 이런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집을 사고 나서 바로 건물로 넘어가면 돼요. 근데 이 넘어가기 전에 막 여러 가지 일들이 있거든요. 그게 여러 가지 일들이라는 게 집을 사고 나서 보통 있습니다. 집 사기 전까지만 해도 사람들이 대부분 집 사는데 막 올인을 합니다. 열심히 해서. 근데 요 시점부터는 좀 여유가 생기거든요. 내가 인생의 숙제 같은 걸 했다는 그런 기분도 들기도 하면서 여유도 갖고 싶은 그 생각들, 그리고 통장에 10억, 20억 정도가 쌓이게 되면 그때 뭔가를 엉뚱한 걸 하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를 잘 사실은 참아야 돼요. 물론 과거에 우리 부모님 세대는 이런 고민할 필요가 없었어요. 집을 두 채, 세 채, 네 채, 다섯 채, 10채 이렇게 늘려가서 집으로도 순자산 100억을 만드는 시대가 있었죠. 근데 지금 그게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부모님한테 물어봐도 이거는 답이 없습니다. 건물 투자를 하셨던 분이 아니라면 몰라요. 예전에 아파트 투자만 했는데 지금 아파트 투자를 못하니까, 세금 그런 부분들 때문에 못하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지? 근데 건물로 넘어가려고 하면 부모님은 야, 그건 너무 이르지 않아? 너무 큰일 아니야? 이렇게 되고, 주위에서도 그런 경험을 해본 사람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이 여기서 망설이면서 시간이 적게는 뭐 3, 4년, 4, 5년, 길게는 10년 이상씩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서 정체돼서요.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다음을 빨리 넘어가야 되는데 여기서 쉬려고 하거나 주위 사람들 얘기를 듣거나 아니면 엉뚱한 데 투자를 하거나 이러면서 시간이 허비돼 버리면 이게 50대 중반 넘어가서 이걸 넘어가려고 하면 넘어가기가 많이 힘듭니다. 그때는 내가 뭔가를 하기가 힘들어요. 왜냐면 내가 갖고 있는 지금 상황을 변화시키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사실은 집을 사고 나서 건물로 넘어가는 거를 사실은 좀 즐겁게 보내는 이런 시간을 가지려고 굳이 하지 마시고요. 바로 다음으로 넘어갈 준비를 해야 됩니다. 중간고사 보고 나서 뭐 놀려고 좀 하다 보면 금방 기말고사 오잖아요. 그거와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그리고 그렇게 딱 되면요, 순자산 100억은 아까 말한 그런 상태에서 대장 아파트 사고 꼬마빌딩 하나 상태로 그냥 50대 중반을 맞게 되면요, 그냥 순자산 100억은 무난하게 대부분의 경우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다음이 문제인데, 나는 그냥 순자산 100억만 되면 돼 하면 그냥 어느 지역에 해도 저는 큰 상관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나는 100억 하고 나서 200억, 300억 아니면 그 이상 하고 싶어, 뭐 500억, 1000억도 하고 싶어. 그렇다면 내가 100억을 만든 상태에서 어떤 구성을 갖추고 있는지가 아주 중요해집니다. 예를 들면 다이어트도 우리가 굶으면서 뺐어요. 급격히 빠지겠죠. 근데 허기져 있겠죠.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100kg였는데 목표 몸무게가 90kg예요. 근데 한 2주를 진짜 거의 굶다시피 해서 90kg를 만들었어요.
앞으로 한 달 뒤에 어떻게 되겠어요? 그 사람 다시 100kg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떤 목표치를 달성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 목표치를 달성하고 그 이상으로 나아갈 수 있는지, 적어도 유지할 수 있는지, 그게 중요하잖아요. 그러면 내가 어떤 방법으로 그걸 도달했는지가 중요해진단 말이에요. 어떤 방법으로 그걸 이루게 됐는지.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내가 순자산 100억을 이뤘어요. 근데 내가 딱 100억까지만 목표예요. 그러면 어느 지역에 해도 됩니다. 근데 아까 말한 것처럼 이거보다 쭉 나아가려면 무엇으로 100억을 만들었는지가 중요합니다. 거기서 무엇은 뭐냐면요, 어디에 있는 어떤 부동산인지가 중요해집니다. 예를 들어서 지방에서도 대장 아파트 하나 괜찮은 거 사고 꼬마빌딩 그래도 괜찮은 거 사서 시간이 지나면 그 정도는 될 수 있습니다. 순자산 100억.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요, 지방에 있는 그런 건물이나 아파트도 물론 오르고 건물도 오르지만 그 오름세가 미미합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서 100억이 되긴 했는데 그 이상 되기가 힘든 거예요. 예를 들면 지방에서 100억짜리 꼬마빌딩 그러면 그게 규모가 꽤 있는 겁니다. 근데 서울이나 강남에서는 규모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 말은 뭐냐면요, 지방에서 100억 넘는 거는 거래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살 수 있는 사람들이 적다는 거죠. 그리고 그 정도 금액이면 뭐 예를 들어 서울 가겠다, 아니면 뭐 핵심 지역으로 가겠다, 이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가는 거에 저항선이 뚜렷합니다. 뭐 40억, 50억, 뭐 30억 뭐 이런 것들은 거래가 그래도 어느 정도 되지만 지방에서 100억이 넘어간다? 그럼 그거는 거래되기가 쉽지 않죠. 그 거래되기가 쉽지 않다는 것은 가격이 올라가기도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어느 지역에 대장 아파트를 갖고 있어요. 그리고 그 지역에서 내가 건물을 사서 그 건물에서 병원을 하고 있어요. 이거 너무너무 멋있는 일이고 어떻게 보면 누군가에게 꿈인 상황이 완성이 된 거죠. 근데 내가 이 병원 건물에서 월세 안 내고 내 건물에서 병원을 운영한다는 만족감은 있지만 이 병원 건물이 자산 가치가 그렇게 시원하게 올라가지 않는다면 시간 지나서 그걸 느꼈을 때는 어떻게 옴짝달싹 할 수가 없습니다. 뭐냐면 내가 사는 집 팔 수도 없죠. 내가 병원 운영하는 건물 이것도 팔 수가 없습니다. 그럼 이 구조에서 더 나아가려면 이걸 바꿔야 되는데 이렇게 바꿔야 되는 상황이 된다는 거는 지금 자산 증식하는 구조가 지금 어떻게 보면 구성이 잘 확실하게 되지 않았다는 것과 같아요. 그러니까 100억 자산을 이루는데 제대로 된 구성을 갖추면 얘로 인해서 150억, 200억, 300억을 가게 됩니다. 내지는 내가 그만큼 자산을 증식시키는데 얘가 아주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대출을 더 많이 얻을 수 있게 된다거나 아니면 얘를 만약에 팔게 되면 거기서 이제 돈을 합쳐서 더 큰 걸 갈 수 있게 해준다거나 그런 상황이 펼쳐져요. 근데 이게 참 재밌는 게 뭐냐면 그냥 100억만 목표로 하냐 아니면 나 100억 다음에 그 다음까지 목표로 하냐, 그거에 따라서 어디에 어떤 걸 사야 되는지가 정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쭉 가려고 한다고 치면 내가 지금 사는 부동산은 어떤 부동산이 돼야 되냐면요, 난 이거 사서 영원히 갖고 갈 거야. 내지는 나 이거 사면 애들한테 물려줘서 대를 물려서 내가 쭉 소유하고 싶어, 우리 가족들이, 우리 후손들이, 이런 정도를 사야 그런 구조가 되는 거예요. 그럼 그 뒤에는 추가적으로 하나씩 사면 다음 단계로 가게 됩니다. 근데 그렇지 않으면 아까 말한 그런 상황에서는 이걸 매각해야 되는 상황이 와요. 근데 그걸 매각하지도 못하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100억만 목표다. 그럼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근데 내가 중장기적으로 나는 훨씬 더 높게 가겠다 하면은 무조건 핵심 지역, 뭐 간단히 말해서 서울에서 무조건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집을 사더라도 나는 그 지역에 전세나 월세 살고 집은 서울에 사야 됩니다. 건물도 병원은 그 근처에서 예를 들어서 임대로 하고 내가 서울에 건물을 사야 됩니다. 이렇게 해놓으면요, 팔 필요가 없어요. 물론 A급 아파트나 A급 건물을 사야 되겠죠, 서울에서도. 그럼 그렇게 하고 나서는 시간이 지나면 내가 모은 돈 좀만 어느 정도 보태서 얘한테서 또 대출 나오는 걸 합치면 하나를 더 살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부동산 투자라는 게 참 재밌는 게 뭔가 막 여러 번 해가지고 뭐 기술적으로 어쩌고 이런 게 없습니다. 그냥 하나 제대로 사놓고 그냥 기다리는 게 부동산 재테크의 뭐 전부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 하나를 제대로 사는 게 정말 중요하죠. 그게 그냥 전부예요. 그냥 부동산 재테크의 가장 큰 장점이기도 하고. 근데 이제 여기서 부동산 가격 앞으로도 그럴까, 뭐 지금 경기가 안 좋고 어쩌고 어쩌고 강남이라고 뭐 서울이라고 뭐 이런 얘기 하실 수 있어요. 근데 그거는 뭐 시간 지나보면 알겠죠. 그런 얘기는 뭐 수십 년 전부터 계속 있어 왔던 얘기고, 우리나라 인구가 줄고 뭐 학생이 줄고 어쩌고 어쩌고 그래도요, 이거는 핵심 지역은 뭐 다른 지역들처럼 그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간단히 말해서 대학교가 없어진다고 해도 서울대, 연대, 고대는 남을 거 아니에요. 그 학교의 경쟁률은 지금보다 떨어지든 높아지든 뭐 상관없겠지만 그 학교의 경쟁률들이 지금보다 높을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고 하겠지만 정원이 안 찰 일은 없단 말이에요. 그거와 마찬가지예요. 그런 곳에 부동산을 사는 게 자산을 불려가는 거의 핵심이고 키포인트지, 내가 이걸 샀다가 팔아서 저걸 샀다가 팔아서 그러면 계속 누수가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다음 단계로 나가는 게 쉽지 않습니다. 물론 내가 매각을 하고 세금 낼 것까지 감안해도 내가 모은 돈이 훨씬 많아서 합쳐서 훨씬 더 큰 데로 가고 싶다, 그렇게 해도 됩니다. 근데 그러더라도 내가 안 팔고 싶은 부동산을 사야 얘가 가치가 나중에 내가 원하는 만큼 그래도 아니면 다른 무엇보다도 가장 높게 상승돼 있을 거란 말이에요. 누구나 팔고 싶어하는 부동산은 가치가 그렇게 높아지지 않습니다. 누구나 갖고 싶은 거여야죠. 그러니까 건물을 파는 건 사실 이게 간단히 얘기해드리면 이런 거예요. 나는 팔고 싶지 않은데 누가 굳이 굳이 팔라고 해서 팔 때 그 건물이 진짜 가치 있는 겁니다. 근데 그런 걸 보고 누가 팔려고 사는 거예요 라고 얘기하다 보니까 이게 사실 주객전도가 된 거죠. 이렇게 할 건물을 사는 게 건물 투자의 기본이에요. 근데 샀다가 팔면 얼마 됩니다. 팔기 위해서 건물을 사는 건 저는 사실 안 맞다고 봐요. 왜냐하면 저는 롱런하고 지속적으로 자산을 증식시키는 게 부동산 투자의 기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선상에서 보기 때문에 저는 이거가 아니라 이거라고 과거부터 쭉 얘기해온 거예요. 그러면 확실한 위치에 사는 게 제일 중요하죠.
네, 그래서 오늘 의사가 100억 자산을 이루는 두 가지 방법이라고 했는데요. 첫 번째 방법은 뭐냐면 지금까지 얘기해드렸듯이 돈을 잘 모아서 재테크를 해서 기다린다예요. 네, 빠르게 되려면 하나 더 사고 두 개 더 사면 빠르게 됩니다. 50대 중반이라고 했지만 40대 중후반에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 뒤에 50대 중반쯤 됐을 때 뭐 예를 들어서 150억, 200억, 300억 이 정도까지 가겠죠. 이게 첫 번째 방법이고요. 두 번째는 그냥 매달 모아가지고 100억 만드는 거죠. 1년에 10억씩 모아가지고 10년 모으면 100억 되겠죠. 근데 그런 방법을 원하는 분들은 없잖아요. 그리고 100억이라는 숫자가 아니라 100억이 지금 갖는 가치를 우리가 갖고 싶은 거지 숫자 100을 찍는 건 아니잖아요. 물가가 올라버리면 그 돈의 가치가 줄어들고 줄어든 돈의 가치만큼을 우리가 가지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지금 가치만큼을 가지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빠른 시간에 돼야 우리가 그걸 도달하게 되는 것과 마찬가지잖아요. 돈을 많이 번다고 해도 자산 100억을 가는데 일부러 시간을 늘릴 필요는 없습니다. 빠르게 도달하고 그 다음을 보고 나아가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이게 100억까지 가는 방법 다르고 이 이상 가는 방법은 다르고 그렇지 않습니다. 이거를 제대로 익히면요, 그냥 이 두 번째 단계로 가는 거는 그냥 자연스럽게 가는 겁니다. 하던 대로 그냥 하면 되는 거거든요. 중간고사 잘 보는 법이랑 기말고사 잘 보는 법이랑 다른가요? 똑같잖아요. 그냥 이거 하듯이 이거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랑 이거랑 다르다고 말하는 것 자체가 그건 잘못된 거죠. 그렇죠? 제가 오늘 얘기한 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건물의 선택이나 집 선택이나 똑같습니다. 집 왜 거기 사셨어요? 제일 좋으니까. 그렇죠? 내가 여기서 쭉 살 거니까 안 팔고 싶어. 그런 생각으로 집을 사서 집에 몇 억씩 들여서 인테리어 하는 경우 많잖아요. 그렇죠? 건물도 똑같습니다. 나 이거 끝까지 갖고 갈 거야. 이런 걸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이런 그거는 자산 증식을 꾸준히 하기가 좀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강남의 A급 빌딩을 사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